안녕하세요. 저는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마케팅 일 팀 이다은 A입니다. 오늘은 많은 광고주분들의 고민 중 하나이실 이탈률을 감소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혹시나 마케팅이 처음이라 잘 모르실 광고주분들 혹은 마케터분들을 위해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탈률이란 소비자가 광고를 보고 관심을 가져서 사이트에 접근을 했으나 모종의 이유로 제품의 흥미가 떨어져 구매까지 이어지지 않고 그대로 사이트를 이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이탈률이 높아지면 돈을 내고 광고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광고비만 빠져나가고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아 광고비에는 누수가 발생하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광고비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해 그대로 광고비를 낭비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탈이 발생하는 것에는 다양한 원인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 믹스를 활용하시거나 상세 페이지를 개선하시거나 상품 이미지 개선, 상품, 상세 정보 개선 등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으나, 오늘은 그 중에서도 홈페이지의 개선이 아닌 광고의 개선을 이용한 네트워크 배너, 이것을 이용해 이탈률을 감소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네트워크 배너 광고는 바로 에이디엔인데요. 에이디엔은 이탈률을 감소시켜주는 국내 네트워크 배너 매체 중 하나입니다. 에이디엔은 사이트 유입을 메인으로 하는 off-site, 그리고 구매 유도를 메인으로 하는 on-site, 크게 총 두 가지 방법의 마케팅 방식을 활용하는데요. 광고를 통해 광고주 사이트에 고객을 유입시켜주고 광고의 사이트에 유입된 고객을 분석해 고객의 관심사에 맞는 제품이나 컨텐츠를 노출시켜서 구매를 유도하는 마케팅입니다. Off-site 마케팅의 경우 광고하는 사이트 밖에서 주로 이루어지는 마케팅인데요. 신규 유저를 타겟팅해서 유입을 증가시키고 retargeting을 통해서 재방문을 유도하며 고객을 충성, 충성 고객으로 전환시켜 매출을 상승시킵니다. Off-site 마케팅은 특히 타겟 추출 기간, 빈도, 특정 조건들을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어 이 기간 동안 유사한 사이트를 방문한 고객, 혹은 이 기간 동안 유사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았던 고객, 또는 이 기간 동안 유사 제품을 구매한 이력이 있는 고객 등등을 더 세부적으로 타겟팅하여 더 효과적인 마케팅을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on-site 마케팅이 있는데요. On-site 마케팅의 경우 광고하는 사이트 내부에서 주로 이루어지는 마케팅 전략입니다. 고객이 사이트에 유입이 됐을 때 메인 패널을 띄워서 즉시 이탈하는 것을 방지하고 소비자 맞춤형, 맞춤형 패널과 메시지 패널을 통해서 더 많은 제품을 탐색할 수 있도록 유도하며 소비자가 사이트를 이탈하는 순간 클로징 패널을 띄워 상품 재탐색 및 이탈을 방지해줍니다.
On-site 마케팅은 특히 고객의 유형에 맞춰 다양한 유형의 패널들을 응용하고 패널이 사라지는 설정, 시간 설정, 정교한 노출 등을 통해서 고객의 눈길을 계속해서 끄는 마케팅 전략으로 이탈률을 감소시키고 다른 제품을 탐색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에이디엔은 이런 다양한 패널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아이 배너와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입률 증대와 구매 촉진 유도면에서 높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패널의 종류 같은 경우 이렇게 홈페이지만 있어서 바로 시작이 가능한 텍스트, 반응형, 그리고 다이나믹 배너, 혹은 소재 제작한 이미지를 활용할 수 있는 이미지, 슬라이딩, 타임, 하이브리드, 그리고 네이티브 배너, 또 동영상 형태를 활용할 수 있는 숏폼, 숏폼 하이브리드 배너까지 이러한 다양한 배너 형태를 활용을 통해서 건강기능식품, 뷰티, 의류, 패션 잡화, 가구, 인테리어, 식음료, 도소매 업종까지 아주 다양한 업종에서 이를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탈률을 감소시켜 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네트워크 배너 에이디엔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지금까지 AMPM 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마케팅 일 팀 이다은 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